안녕하세요. 쉬운 바둑의 이원장입니다. 오늘은 초급사활 8문제를 준비했고요. 같이 한번 풀어볼 건데요. 사활 난이도는 10급에서 18급 정도로 많이 어렵지 않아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문제는 전부 다 흑차례고요. 첫 번째 문제, 백을 잡아야 됩니다. 어떻게 해야 백을 잡을 수 있을까요? 정답 바로 확인해 볼게요. 자, 일단 이 장면에서 백이 그냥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죠? 귀 쪽에도 한 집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들어가더라도 백이 막으면서 한 집이 만들어지니까요. 자, 이렇게 양쪽에 두 집이 만들어지면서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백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뭐냐면요, 환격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자, 환격을 만드는 수법 혹시 찾아보셨나요? 정답은 바로 여기를 먼저 들어가는 거예요. 일단 이거를 안 두면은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를 들어가고 백이 잡게 되는데, 자, 여기서 다음 3번으로 이렇게 다시 한번 먹여치기를 들어가면 환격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백이 이걸 따내면 흑이 되따내면서 세 점이 잡히고요. 백이 오른쪽을 따내면 다시 되따내면서 백돌이 다 잡히죠. 즉 환격이 양쪽으로 두 개가 들어가 있는 양환격의 모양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수수는 정말 간단한데 모양이 되게 신기한 그런 형태죠. 그래서 이렇게 치중을 들어가서 환격을 만들어가는 수법이었고요. 이게 만약에 바깥의 공배가 단 하나라도 비어 있었다면, 그랬다면 안 됐을 거예요. 자, 근데 지금처럼 바깥의 공배가 꽉꽉 채워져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답으로 이걸 먼저 먹여치시는 분들도 종종 계세요. 백이 따내면은 그때 이렇게 해서 단수쳐서 잡자. 자, 근데 이거 백이 이렇게 이으면 안 되죠. 그죠? 또 백이 이렇게 두면은 그때 환격을 만들어 가려고 하시는 분들 역시 백이 이렇게 이어서 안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 먼저 들어가는 거였고요. 다음 두 번째 문제 볼게요. 자, 초급사활이라 난이도가 많이 높지 않아서 빠르게 진행을 해볼게요. 자, 이번에도 역시 흑차례 백을 잡아야 됩니다. 자, 지금 여기서 흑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수순 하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첫 수를 맞췄다고 방심하다가 다음 수에서 틀리는 경우가 있어요. 자, 첫 수는 바로 이 자리 먹여치기가 되겠죠. 바로 옥집을 만드는 거예요. 흑이 이걸 그냥 단수를 치게 되면 백이 이었을 때 한 집, 두 집 만들어지니까 요 2번 자리 잊지 못하도록 먹여치기 해야죠. 그리고 백이 따낼 때 단수를 쳐야 이게 옥집이 되면서 귀에서 백이 집이 안 나는 거예요. 자, 지금 귀 쪽에서 이런 모양 바둑 두다 보면 이렇게 나오는 이런 형태들 자동차 오궁이라고 하죠. 요 바깥의 공배 양쪽 두 개가 완벽하게 막혀있지 않기 때문에 완벽한 자동차 오궁이 아니기 때문에 백이 살 수가 없는 모습이에요. 이렇게 궁도를 넓혀도 치중 가서 잡았고, 백이 급소 자리를 먼저 두더라도 치중 간 다음에 젖혀서 두 집이 안 나니까요. 자, 하지만 이 수수는 정답이 아니에요. 왜냐고요? 흑이 3번으로 단수를 쳤을 때 백이 아래쪽 한 점 끊어 잡는 게 있잖아요. 이게 단수가 되면 결국 흑은 한 점을 따내면서 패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패가 만들어지지 않게 하려면 3번으로 단수를 치지 않고 가만히 늘어주는 거죠. 요거 조심하셔야 돼요. 자, 먹여치기까지는 되게 쉬운데 이것도 뭐 어렵지 않은 수인데 간혹 이렇게 급수가 낮은 분들 같은 경우는 단수를 땅 쳐서 확실한 옥집을 만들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자, 그러니까 꼭 단수를 안 쳐도 어차피 옥집인 곳, 이런 곳들은 그냥 나의 약점을 확실하게 없애주는 게 가장 좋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뻗어주는 거였고요. 다음 문제 볼까요? 자, 오늘 이 문제 다 맞추시면은 한 10급 언저리 아니면 그보다 더 높은 한 자리 급수 때 사활 실력을 가지고 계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여기서 이번에도 역시 흑차례고요. 밑에 백을 잡아보세요. 쉽죠? 자, 쉬워요. 자, 지금 이 아래쪽에 백의 집 모양이 바보사궁의 형태예요. 이렇게 정사궁 모양을 보통 바둑에서는 바보사궁이라고 하거든요. 언제부터 이런 모양이 이렇게 바보사궁이라고 불렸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바보사궁이라고 저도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배웠어요. 자, 그래서 바보사궁. 이 형태는 두 집이 안 나잖아요. 그냥 가만 놔두면 돼요. 이런 거 괜히 막 건드리면 안 돼요. 자, 흑이 해야 되는 건 뭐냐면 바로 이 왼쪽 흑 한 점. 이게 그냥 잡히면 진짜 집이 되니까 쟤를 옥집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키워 죽이는 수가 필요하죠. 모든 옥집의 기본형이요. 이게 한 점을 그냥 잡히는 게 아니라 두 점으로 일부러 키우는 거예요. 그 다음에 끊었을 때 따먹히더라도 다시 먹여치기를 하면서 백을 잡을 수가 있겠죠. 이게 바로 모든 옥집 형태의 기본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옥집 사활을 풀기 되게 쉬우실 거예요. 자, 그래서 키워서 죽이는 거였고요. 다음 문제. 자, 이번에도 흑차례 백을 잡아야 됩니다. 자, 이 사활은 사활의 기본 궁도 줄이기와 치중을 적절하게 잘 섞어 가셔야 돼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궁도는 집의 크기를 줄이고 들어가는 거고요. 치중의 자리는 보통 상대방이 뒀을 때 한 집 모양이 나는 곳, 그거를 없애러 들어가는 걸 치중이라고 하죠. 애매한 곳에 이상한 데 들어가는 게 다 치중이 아니에요. 치중의 급소는 항상 딱 정해져 있어요.
자, 이 문제는 정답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정답은 궁도를 줄이면 안 되고 치중을 먼저 가야 돼요. 자, 보세요. 이 장면에서 흑이 궁도를 줄이는 자리가 요거죠. 근데 단수를 치면 이어서 곡사궁이 나와요. 그쵸? 자, 근데 궁도를 줄이는 자리가 하나가 더 있어요. 뭐냐면은 잊지 못하도록 먹여치기를 먼저 해서 단수를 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백이 이어줘서 이렇게 죽는 게 아니라 백이 두 집을 먼저 만든단 말이에요. 그리고 흑이 따냈을 때 패가 되죠. 패가 만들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흑이 해야 되는 건 바로 치중, 바로 여기를 들어가는 거예요. 이 자리가 백이 뒀을 때 한 집, 딱 한 집이 만들어지죠. 요런 자리는 치중의 급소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흑이 이렇게 들어가는 건 이상하다는 거죠. 치중의 급소는 딱 여기밖에 없어요. 또 여기가 치중의 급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이것도 급소가 아니에요. 왜냐면 백이 뒀을 때 흑이 단수를 쳐서 바깥쪽에서 집을 없앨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완벽한 한 집이 만들어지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자리는 급소라고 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바로 이 자리, 치중을 먼저 가고요. 백이 이렇게 막아서 두 집을 만들자고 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먹여치기를 들어가게 된다면 1번과 2번의 교환 때문에 이제 백이 살 수가 없어요. 있는 거 자충수로 안 되고요. 따내는 거 단수 쳐서 옥집이 되겠죠. 그래서 이 1, 2번의 교환을 먼저 하고 그 다음 궁도를 줄여가는 이 수순으로 백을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죠? 자, 치중 먼저. 자, 다음 다섯 번째 문제. 자, 잘 풀고 계시죠? 아, 조금 전에 모양하고 조금 달라졌어요. 자, 이렇게 되어 있던 게 네 번째 문제였다면 지금 다섯 번째는 이쪽에 백돌이 있는 거예요. 자, 백의 약점이 너무 딱 대놓고 있죠. 자, 제발 끊어줘. 이렇게요. 자, 이 문제 백의 약점 바로 이런 자리에 끊어갈 텐데요. 이게 사실 사활 문제가 아니라 실전에 이런 장면이 나왔다면 뭐 급수 높으신 분들은 대부분 그냥 다 해결하겠지만 이 10급 아래쪽으로 두 자리 급수대에서는 거의 다 이 자리 끊어갈걸요. 왜냐면은 누가 봐도 약점이니까. 자, 근데 이렇게 되면 백이 아직 잡히지 않아요. 왜? 이렇게 단수치고 따낼 때 요거 패싸움을 하거든요. 이 패를 백이 이겨서 따내는 순간 두 집이 나니까. 그래서 흑은 요거를 끊는 게 아니라 이 문제 역시 궁도를 줄이거나 치중을 먼저 가거나 해야 되는 거예요. 자, 정답은 이것도 조금 전에 네 번째 문제처럼 치중 먼저 가야 돼요. 자, 치중의 급소 보이시나요? 자, 제가 아까 그랬죠? 백이 뒀을 때 딱 한 집 모양 만들어지는 자리가 급소라고. 자, 여기 아니죠? 여기 아니죠? 단수 맞으니까. 여기도 아니에요. 두 집 나니까. 자, 급소는 바로 여기. 여기가 지금 두 집이 나는 곳이에요. 그래서 흑이 1번으로 여기를 두던 여기를 두던 어디를 두더라도 백이 이렇게 딱 두 집 만드는 순간 바로 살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치중 먼저. 그리고 백이 막았을 때 아까 그 수순하고 같아지는 거죠. 먹여치기를 해서. 이으면 자충수라 백이 죽고요. 딴에도 단수쳐서 옥집이라 죽고요. 그래서 치중을 먼저, 보통 이렇게 치중 먼저 간 다음에 궁도 줄이는 걸 바둑에서는 선치중 후행마 한다고 해요. 사활에서. 선치중 후행마 기억해 두시면은 도움 되실 거예요. 자, 근데 보통 치중을 먼저 가고 이렇게 궁도를 줄이는 경우보다 항상 궁도를 먼저 줄이는 게 더 많이 쓰여요. 그 궁도가 모든 사활의 기본이거든요. 자, 다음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자, 이번에도 흑차례 백을 잡아보세요. 자, 첫 수는 사실 너무 뻔하죠? 자, 정답 찾아볼게요. 자, 이 문제는 바로 치중을 먼저 가야겠죠. 이거밖에 없어요. 흑이 궁도를 줄이는 곳이 여기, 그리고 여기 두 군데가 있는데 어느 쪽에서 들어오더라도 백이 한 방에 두 집을 만들 수가 있으니까 흑이 그냥 이렇게 와봤자 조그맣게 꼬랑지밖에 못 잡아요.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 첫 수는 바로 치중을 먼저 가는 거고요. 이렇게 뒀을 때 이제 백이 이걸 같이 그냥 받아준다면 뭐 이렇게 찌르려고 들어가서 한 집을 천천히 없애면 돼요. 근데 백의 입장에서도 살고 싶으니까 이런 의미 없는 자리를 막아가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궁도를 최대한 넓힌단 말이에요. 자, 근데 이 장면에서 되게 많이 틀려요. 자, 왜? 요거 끊으면은 단수쳐서 환격으로 잡히니까 이제 요거 안 끊고 싶어요. 그래서 어디를 많이 두냐면 가장 많이 틀리는 수순이 또다시 치중을 가요. 치중 한번 맛봤으니까 두 번째도 역시 치중의 맛을 보자. 그리고 백이 왼쪽 끊으면 오른쪽 넘어가서 잡자. 오른쪽 막으면 요거 이어서 두 집 못 만들게 하자. 이거거든요. 자, 근데 잘 보세요. 지금 이거 백이 아직 안 죽었죠. 백이 6번으로 요 왼쪽 약점 이어주고 나면 이게 빅이 되면서 이제 백이 사는 거예요. 여기는 곡사궁이라 안 되고 이쪽은 직사궁이라 안 되고요. 그래서 양쪽 공배 두 개로 빅을 만들어서 산다. 즉 오답이 되는 거죠. 자, 정답은 뭘까요? 이 장면에서 흑이 해야 되는 거는 바로 궁도를 줄이는 거예요. 궁도 줄이고 백이 막을 때 끊어요. 그러면은 백이 이거 단수를 쳐서 환격으로 잡아야 되는데 요 자리 자충수라 둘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백이 잡히는 거죠. 따내봤자 이게 하나가 옥집이기 때문에 바깥쪽으로 탈출 못하니까 결국 백이 다 잡히게 됩니다.
자, 이거는요, 수순을 좀 바꾸셔도 상관없어요. 3번으로 먼저 젖히지 않고 왼쪽을 끊어놓은 다음에 아까 제가 여기까지만 하고 그냥 살짝 지나갔는데요. 끊어놓고 여기서 궁도를 줄이셔도 돼요. 이번에도 역시 이 6번 자리 자충이 되기 때문에 막을 수가 없어요. 그쵸? 자, 그래서 치중 다음에 이제 궁도를 줄여가는 수순들이 나온다는 거 확인했고요. 자, 이제 거의 다 왔네요. 7번 문제. 이번에도 역시 흑차례고 백을 잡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정답 자리, 급소 자리가 한눈에 보이시나요? 자, 이 문제의 정답은 바로 여기에요. 치중 먼저. 자, 궁도를 줄일 곳이 없으니까 치중을 생각해야죠. 지금은 백이 뒀을 때 한 집 모양 나는 자리가 여기랑 여기랑 두 군데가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갔을 때 이게 만약에 바깥에 공배가 하나라도 이렇게 뭐 비어 있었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안 잡혀요. 나가고 이으면서 흑돌이 잡히죠. 두 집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근데 지금은요, 요 바깥쪽에 공배가 다 막혀 있죠. 그래서 치중 가고 백이 아래쪽 젖힐 때 단수, 백이 이을 수가 없는 자충수가 돼요. 이렇게. 결국 백이 다 잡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가 정답이었고요. 이 자리는 백이 이렇게 막았을 때 그냥은 못 잡고 패를 만들 수밖에 없어요. 자, 근데 이렇게 패를 만드는 바에는 그냥 단수 치는 게 더 낫죠. 왜? 단수를 치면은 백이 이어주고 이렇게 그냥 잡히는 게 아니라 백도 살기 위해서 그냥 잡히기 싫으니까 이렇게 패로 버티거든요. 그럼 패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패를 만들지 않으려면 흑은 이렇게 두는 게 맞았고요. 자, 만약에 아까 설명처럼 이렇게 만약 공백 하나가 비어 있어요. 이럴 때는 이 치중으로는 못 잡죠. 그럼 이런 모양에서는 그냥 단수를 쳐서 패를 만드는 게 최선이에요. 백이 이으면 이 치중 한 방으로 또다시 잡히니까 백은 이렇게 한 집을 만들어야 되고요. 이때 흑이 따내면서 백돌이 백을 잡자고 하는 패가 되는 거죠. 그래서 공배 유무에 따라서 흑이 잡으러 가는 방법이 조금은 달라진다는 것까지 생각해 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 문제. 자, 마지막. 이번에도 흑 차례 백을 잡아보세요. 자, 문제들 많이 안 어렵죠? 10급에서 18급 문제라서 급수가 낮으신 분들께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정말 바둑 처음 배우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당연히 어려운 거고요. 요 급수 때에서는 딱 괜찮은 난이도예요.
자, 이제 정답 확인해 볼까요? 이 문제 역시 궁도와 치중 둘 중에 하나. 뭘 먼저 갈까요? 치중 가야죠. 그쵸? 흑이 궁도를 줄이는 곳이 왼쪽, 아래쪽 두 군데인데 백이 바로 두 집이 만들어지니까 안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백이 못 살게 일단 치중을 가야 돼요. 여기서 이제 백이 뭐가 됐든 받아준다면 그때 왼쪽에 한 집을 없애서 백을 다 잡을 수가 있어요. 결국 백은 왼쪽에 이 한 집을 더 만들어야 되고요. 이때 흑이 끊어가거나 아니면 이렇게 젖히거나 하면은 백이 자충으로 막을 수가 없는 거죠. 다 잡히니까. 결국 이렇게 백이 죽는 모습입니다. 3번으로 끊어도 돼요. 왼쪽도 자충수, 오른쪽도 자충수. 자충, 양자충이 걸리면서 백이 잡히는 모양이에요. 자충이 두 개가 되는 모양을 양자충이라고 해요. 자, 여기까지 오늘 총 8문제 같이 풀어봤는데요. 초급사활이라서 일부러 좀 문제를 많이 한번 넣어봤어요. 자, 그래도 문제가 어렵지 않아서 설명이 금방금방 넘어가니까 괜찮았죠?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